네, 안녕하세요. 해피라이프 공명입니다. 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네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캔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캔들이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여러 개가 계속 많이 합쳐져 있죠. 계속 나타나면서 하나의 그림처럼 나타내지고 있는데, 음, 차트라는 것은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시간의 흐름이 이어지고 또 그에 따라서 가격의 변화가 Y축으로 나타나는 그것을 시간 단위로 수치화해서 나타낸 그림을 차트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어제 강의에서 공부를 했었죠. 그럼 오늘은 그러면 이 캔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고요. 가장 먼저 어, 지금 보시면 빨간색, 파란색 캔들이 여러 개 있는데 어, 모양이 다 조금씩 달라요. 크기도 다르고, 그죠? 그리고 어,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위에 이렇게 선으로만 나타나 있는, 나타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어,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밑에 이렇게 선만 다, 달려 있는 이런 모양도 있고 또 위아래로 선이 있는 것도 있고 위에는 없는데 아래만 있는 것도 있고 또 선이 몸통만 있고 선이 아예 없는 것도 있고 또 밑에 선은 없는데 위에 선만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만 사실 이 경우의 수는 사실 정해져 있어요. 지금부터 그 원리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 가장 먼저 음, 용어를 하나 공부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캔들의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보죠? 여기서 보면 요 모양도 그렇죠. 일단 색깔은 상관없이 모양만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 일반적으로 여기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을 몸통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몸통에 이렇게 선으로 선이 달려 있는 것을 일반적으로 꼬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닌데요.
이런 단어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몸통과 꼬리, 뭐 꼬리가 없는 것도 있고요. 몸통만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몸통이 없고 이렇게 십자가처럼 형성되어 있는 캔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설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용어를 알려드린 거고요. 어, 그러면 음, 아, 제가 여기 네 가지 가격을 적어놨는데요. 일단 요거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시가. 시가라는 것은 이제 모두 네 가지가 다 조-, 줄임말입니다. 시가는 어, 시작하는 가격. 그 가격이 가장 먼저 그 캔들에서 시작했던 가격이 이제 시가라고 줄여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종가. 어, 그 가격이 캔들이 어, 시작 가격에서부터 올라갔다 내려갔다 삼 분 동안 진행이 되겠죠. 삼 분 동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마지막에 삼 분이 딱 끝났을 때 종료됐던 가격을 종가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하나의 캔들이 삼 분 동안 만들어지면서 가장 높이까지 갔던 가격을 고가, 그리고 가장 낮은 가격대까지 갔던 것을 저가라고 줄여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 살펴볼까요? 음, 예를 들어서 여기 요 빨간색 캔들을 하나 볼까요? 요 빨간색 캔들에서 어, 시작된 가격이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때 어디서 시작했을까? 라는 것을 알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봤을 때, 그쵸? 그러면 그리고 어떤 건 빨간색이고 어떤 건 파란색이지? 이건 왜 그렇지? 라는 생각을 또 할 수가 있겠죠. 일단 색깔이 만들어지는 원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일단 빨간색 캔들은 공식처럼 얘기하면 빨간색 캔들, 빨간색 캔들은 어, 시가보다 종가가 높은 가격에서 끝났을 때, 빨간색으로 끝난, 만들어진, 완성된 캔들은 시가가 종가보다 높은 가격에서 시-, 끝났을 때를 의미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음, 이 캔들이 시작된 가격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종가가 시가보다 높은 가격에서 끝났다는 건 더 위에서 상승해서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시가가 시작됐어요. 요 빨간색 캔들을 봤을 때 시가가 여기서 시작됐을 때 오르락 내리락 했겠죠. 삼 분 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마지막에 종가가 여기서 끝났다는 말입니다. 그럼 색칠되는 부분은 어디냐? 시가에서 종가 사이에 색칠이 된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요 시가에서부터 종가까지 빨갛게 색칠이 되고, 그럼 나머지 요 위에 아래에 있는 꼬리는 뭐냐? 시가에서 처음 시작을 해서 오르락 내리락, 내리락 했겠지만 어쨌든 최고로 밑에까지 갔던 데는 여기 꼬리 끝이고, 또 제일 위로 갔던 가장 높은 가격대까지 갔던 곳은 여기였다. 어쨌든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마지막에선 삼 분이 끝날 때쯤 이 가격에서 끝났다. 그러면서 시가보다는 종가가 위에서 상승하는 국면에서 끝났기 때문에 이곳은 양봉이다. 빨간색 그리고 양봉이다. 상승세를 나타내는 양봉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죠. 그러면 반대로 파란색은 어떻게 될까요? 똑같습니다. 파란색 캔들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가격에서 끝났을 때, 그러니까 즉 하락세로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리고 요것은 음봉이다 라고 부릅니다. 양봉, 음봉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겠죠. 몇 가지 한번 계속 살펴볼게요. 그러면 요 양봉 다음에 만들어진 요 음봉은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어, 일단 보니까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이라는 거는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가격에서 끝났다. 하락세를 나타내는 음봉이 만들어진 거고, 그렇다는 것은 어, 시가가 가장 위에 있을 것이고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에서 가장 위에 부분이 시가가 될 것이고 가장 아랫부분이 종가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나머지는 저가와 고가가 될 텐데 어, 위에는 고가가 꼬리가 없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런 꼬리가 없는 부분은 시가와 고가가 동일하다는 얘기죠. 지금 저 상황에서는 시가와 고가가 동일한 가격대일 때 이때는 꼬리가 없다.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어 그래서 이 캔들은 보시면은 가격대가 어디냐, 시가와 고가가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죠? 시가 오십일 점 삼사 가격이고 고가도 오십일 점 삼사 동일하기 때문에 꼬리가 없이 저렇게 오십일 점 삼사 가격에서 시작을 해서 바로 하락을 했다. 하락을 해서 뭐 중간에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었겠지만 어쨌든 오십일 점 삼사 이상 올라간 적은 없었고 내려가서 저가 오십일 점 이칠 가격까지 갔다가 갔던 적이 있었고 어쨌든 다시 조금 상승해서 오십일 점 이팔이라는 가격대에서 종가를 형성했다. 종료가 됐다. 삼 분 동안. 그래서 파란색이 만들어졌다. 이런 캔들이 되겠고요. 또 다음 캔들 또 한번 살펴볼까요? 이제 조금 익숙해지실 거예요. 하실 때마다. 음, 다음 캔들은 어, 시가가 어딜까요? 시가는 일단 몸통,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의 상단과 하단 둘 중에 하나일 텐데 파란색으로 끝났으니까 시가가 종가보다는 위에 있을 거죠. 파란색 캔들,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가격에서 끝났다. 그러면 시가가 반대로 얘기하면 종가보다 높은 곳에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시작된 가격은 오십일 점 이구, 그리고 종료된 가격은 오십일 점 이칠이다. 그리고 오십일 점 이구 가격에서 시작을 했지만 가장 높이 오십일 점 삼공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었고 또 내려가서 오십일 점 이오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다. 그러다가 오르락 내리락 했겠지만 결국 삼 분이 끝날 때는 오십일 점 이칠 가격에서 종료를 함으로써 이렇게 캔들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십자가 이 모양이 몇 개 있죠? 여기도 있고 뭐 여기, 여기도 많고 이렇게 몸통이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요런 십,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가 의미하는 건 뭐냐? 이제 대충 유추할 수 있겠죠? 이 십자가는 뭐냐면 시가와 종가가 동일한 가격대일 때 시가와 종가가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특히 어, 지금 교육 과정에 계신 저희 회원분들 중에 어, 시가에서 한 틱 상승하거나 하락했을 때 진입하는 게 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초보자분들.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고점이 나온 이후에 다음 캔들에서 음봉에 실시간 음봉이 보일 때 진입한다 라고 했을 때 음, 이렇게 십자가거나 꼬리가 있을 경우에도 어쨌든 아래로 한 번은 내려간 적이 있거나 위로 한 번 움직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진입이 가능하다. 이제 이것은 뭐 개인 이제 공부 시간에 선생님과 공부하시면 뭐 충분히 이해가 되실 내용인데 잠깐 언급을 좀 드렸고요. 어쨌든 오늘은 모든 초보자분들을 위한 강의니까 요 정도 지금 정리된 내용만 알고 계시고 몇 번 캔들에 도-, 대입을 해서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실시간으로 지금 움직이면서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것을 몇 번 보시면은 아, 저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구나, 저런 모양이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쭉 한번 지켜봐 보세요. 실, 실시간에서 움직이는 캔들의 움직임을 몇 번 관찰해 보시면 금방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일단 이런 용어에 대한 이해만 충분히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도 짧지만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잘 정리를 해두시고 꼭 확실하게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가족들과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해피라이프 공명이었습니다.